아, 하늘이다. Last episode. 기다려줘, 수정아. 지금 갈게. 에피소드라는 건 또 다른 스테이지가 있는 걸까? 드디어 최후의 시련이야. 자, 그럼 가자. 설마 또 저장 안 되는 그런 거? 수정아, 지금 갈 테니 기다려줘. 아, 언제나 불안한 예감은 심지어 시간도 있네. 현실이 되고 말지. 와, 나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뭐 하고 있냐, 나? 에이! 다 밀어버려! 다 밀어제껴! <laughs> 다 밀어제껴! 이게 뭐야! 막혔다. 자. <laughs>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진짜 셀프 길막 쩔었어, 진짜 지금. 죄송해요. 잠시 장난해 본 거야. 여긴 뭐야? 왜 이런 식으로 됐지? 응? 여긴 뭐지? 그냥 저기 쭉쭉쭉 밀면 안 되나? 이건 먹고 아무것도 아닌가? 좋아. 아, 여기 그거예요. 조심해 가야 돼. 눈 아파. 눈 아파! 눈 아파! 나 지금 눈 튀어나올 것 같다. 어떻게 눈 아픈데. 눈물 나. 아, 시간은 넉넉해요, 정말? 그래, 믿을게.
한 맵에 1분 정도 걸린다는 생각으로 가면은 깰 수 있을까? 그나저나 아까처럼 화살표가 아니라 점프하는 거 나오면 진짜 죽음인데? 절대 한 번에 못하는데? 일단은 너네는 얘네 나 따라오는 거 맞지? 아, 선이다. 일단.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친아! 망했어, 망했어. 잠깐, 잠깐. 아이템 먹을 수 있죠? 코인이네? 이거 어떻게 지나갔지? 아, 지금이야. 아! 아! <laughs> 좀 일로 와봐. 됐다. 쪽지 3은 뭘까요? R, G, B, P. 뭔지 모르겠지만 색깔일 것 같긴, 아, 맞다. 빨녹 파보? 모르겠지만 색깔 맞으려나? 이 맵은 뭐지? 그냥 미로? 어머나. 아, 빨간색 어딨어? 빨간색. 오, 잘 뚫어야 될 것 같은. 아! 아! 나 괜찮니? 나 살아있니? 아, 나 포션 다 돼간다. 빨간색. 녹색은 저기 있고 빨간색 어딨지? 저건 보라색이고. 빨간색 구슬의 행방을 찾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안 보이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좋아, 조심스럽게. 나 이제 포션도 없으니까 신중해야 돼.
와! 됐어. 녹색은 아까 저기 위에 있었죠. 아니, 여기 말고. 괜찮아, 괜찮아. 다 침착하고 있어, 아마도. 녹색 여기. 문제는 얘를 어떻게 뚫냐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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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죽는 거 아닐까나? 아니다. 살았다. 파란색. 파란색 먼저. 파란색 어디 있었지? 저 밑에서 왔었나? 민준이 죽어요! 이게 파란색인가? 그리고 얘 왜 녹색같이 생겼지? 나 잘못했나 설마? 아니지? 아, 여기 아닌가 봐. 길! 아, 길을 모르겠는데? 잠깐만. 요리로 가서 저리로 가면은, 응? 아이. 오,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아닌데. 아, 길 모르겠어. 길이 막힌다, 길이. 어디로 돌아가야 되지? 여기로? 아! 하... 어떡하지? 큰일 났다. 큰일이 나버렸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와. 머리털 나고 일찍 경험해본 적 없는 이런 멘붕이. 나 울지마. 근데 난 이미 눈물 나고 있는데. 괜찮아. 슬퍼서 우는 게 아니야. 눈이 아파서 우는 걸 거야, 아마도. 에잉. 아, 다 좋은데 누가 여기만 좀 대신해줬으면 좋겠다. 이것만 누가 대신해줬으면 소원이 없겠다, 진짜. 고마워, 토닥토닥. 그래, 아까 했으니까. 아까 완전 다 했으니까 지금 할 수 있겠지.
맞아. 내일부터 신나게 돌아다녀야 되는데. 맞아, 맞아. 근데 아직 화장도 못 지우고. 우, 아, 빠질 뻔. 고마워, 모두. 괜찮아. 강해질게. 됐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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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일로와. 딱 여기 밑에 있어. 그렇지. 응. 아! 나 맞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체력 회복. 오, 잠깐! 아, 망했다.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야. 일단 네가 내려와. 고마워. 여러분 토닥토닥 힘이 되네요. 진짜 좀 나아졌어. 자, 다시 갑니다. 나 아까 얘한테 죽었잖아, 허무하게. 전혀 허무하지 않은데? 미쳤나보다. 이제 얘를 못 피하게 됐어. 큰일 났네. 목소리만 대단해? 에헷, 에헷. 이 게임 실력에도 방송을 하는 나의 철판도 대단하다고 해줘. 그리고 놀랍게도 이제 내가 길을 외우고 있어. 우와. 빨간색, 빨간색. 빨강이. 빨강이 여기 있잖아. 으, 좀 늦었어. 스슥. 사실 얘가 제일 느려. 할만해, 그래서. 가자. 그 다음에 녹색이는 저쪽에 있었고, 여기서 성공하면은 아마 시간은 더 단축될 거야. 아마도? 아닌가? 나 그렇게 빠르게 안 한 듯? 고럼고럼 나의 철판 퀄리티 인정해라. 잠깐만. 왜 경로 까먹었어. 아. 아, 느려! 느려! 아, 나 포션 있어? 있니? 좋아. 두 개 다 먹는다.
아까보다 더 못했어. 그리고 어떻게 하더라? 여기였지? 웅 치킨, 웅 치킨. 쭉 어딘가였는데 여기다. 아, 좋아, 저거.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잠시 휴식을. 잉 치킨. 치킨 먹고 싶다. 다음에 다시 이렇게 나와서 보라색 하러 가면 돼요. 근데 나 아까 걔 사각형으로 움직이는 불꽃 걔한테 계속 맞으니까 자신감이 없어졌어. 이번에도 맞을 것 같아. 얘 무서워진 것 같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무서워. 이렇게 하면 되는데 겁이 는 듯. 계속 맞다 보니까. 아, 나 힘났어, 힘났어. 여러분 덕분이야. 고마워. 근데 보라색 어딨어? 아, 있다. 네? 아, 뭐야! 나 지금 저기서 멈췄었어! 아! 아! 아니, 아니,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와. 아, 이거 너무. 안 돼! 아, 얘 무섭지, 왜? 나 얘 무섭지? 하, 하, 운명의 순간이다. 됐어! 됐어! 아, 아니, 별거 아닌데 진짜 긴장해가지고. 덜덜덜. 나 지금 시간 충분한가요?
아직 더 있지, 물론. 이건 뭐야? 뭐야? 지나가도 돼? 뭐야? 가운데? 와, 끝났어? 진짜? 드디어 시련이 모두 끝났어. 이제 수정에게 갈 수 있어. 기다려줘, 수정아! 지금 갈게. 왜 울고 싶어? 같이 울자. 내가 아루찡 목까지 울어줄게. 민준아, 미안하다. 정말? 왜? 아니, 왜를 물어보는 거 의미 없나? 그래? 그랬어? 기운내. 하나밖에 없는 아르찡 이렇게 슬프다니. 진짜 기운내. 일단 이거 하고 내가 본격적으로 위로해줄게. 하나밖에 없는 동생을 이렇게 되게 만들고 난 형 될 자격도 없는 놈이야. 형. 설마 민준이니? 응, 형. 나 민준이 맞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너무 괴로워하지 마, 형. 진짜? 여기에 와서 무얼 해서 풀렸어? 이 엄청난 밑도 끝도 없는 바람 플레이를 보고 기분이 풀렸어? 거참. 아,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는데 난 더 힘내야겠다. 그런 거려나 또르륵. 민준아. 형, 나 부탁이 있어. 부탁? 무슨 부탁? 형 몸을 3일만 빌려줘. 아, 하긴 나 처음에 빙의한다 생각했을 때 그냥 아무것도, 피아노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 몸에 빙의하면은 아무리 영혼이 민준이어도 몸에 익은 기술이 없으니까 피아노 잘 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형의 몸에 빙의하는 거구나. 뭐? 이번 콩쿠르 꼭 참가하고 싶어. 부탁할게, 형. 제발. 그렇지만 네가 연주한다는 걸 아무도 몰라줄 텐데? 그래도 괜찮아? 응, 괜찮아. 연주만 할 수 있으면 돼. 꼭 돌아올게. 그러니까 한 번만 도와줘. 여자 몸으로? 너의 이름은 타키쿤! 민준이 네가 이렇게 된 건 내 잘못이 크지. 그래, 알았어. 부탁 들어줄게. 고마워, 형. 정말 고마워. 이시아네요. 아시안 줄 알았는데. 아깝군. 고마워, 시아 형. 3일 후에 꼭 다시 돌아올게.
다녀와라, 민준아. 다음날. 오랜만이네, 피아노. 연주해볼까? 마지막 피아노 곡. 소아님 안녕. 어서와요. 눈은 좀 괜찮아요? 근데 결막염이면은 쉰다고 나아지는 건 아니니까 아직 그대로겠지? 피곤한데 더 쉬지. 왜 오셨어? 어? 오빠? 웬일이야? 다시 피아노를 연주하고? 민준이 사건 때문에 콩쿠르 안 나간다며. 그랬었나? 시아도 나름대로 상처 많이 받았나봐요. 그게, 다시 생각해봤는데 대회 나가려고. 그래도 국제 콩쿠르잖아. 이번 대회 놓치면 안 되지. 괜찮아졌어요? 그럼 다행이지만 그래도 그런 전자기기 화면 보지 말고 쉬고 있어요. 정말 잘 생각했어, 오빠. 응? 오빠 이 곡은? 그게 민준이 곡인데 이번 콩쿠르에서 내가 민준이를 위해서 연주하려고. 와, 정말? 우리 오빠 멋있네. 뭘. 아참, 오빠. 이번 콩쿠르에서 1등하면 진짜 그거 해줄 거지? 어? 그거? 그거 뭐지? 당연히 파티는 해야지. 콩쿠르 끝나면 1등이니까 파티를. 뭐야, 잊어버린 거야? 콩쿠르에서 1등하면 무대에서 프로포즈 해주기로 약속했었잖아. 이건 너무 잔인한 형벌인데? 그건 당연히 해야 하는 거고, 내가 너 놀래켜주려고 몰래 준비해놓은 게 있어. 오빠도 참, 왜 그래? 오빠답지 않게 긴장하고. 응? 아니야, 긴장은 무슨. 네, 지금 저 완전 막보스까지 깨고 지금 엔딩인 것 같아요. 하, 장장 7시간의 플레이였습니다. 그래, 알았어. 아무튼 오빠 연습 열심히 해. 그래, 신경 써줘서 고맙다. 수정아, 언제 봐도 정말 예쁘다. 나 열심히 연습해서 마지막 연주 멋지게 쳐줄게. 기대해줘.